필리핀에서 네 번째로 큰 네그로스 섬은 화산 활동이 있던 곳으로 화산성 토양으로 덮여 있는 비옥한 땅입니다. 섬의 남쪽에 위치한 이 작은 항구 도시는 활기차고 깨끗해 사람들을 즐겨 찾는 곳이죠. 네그로스 섬에 위치한 두마게트라는 지역입니다. 보통 네그로스는 필리핀 전체 사탕수수 생산량의 50% 정도를 차지하는 지역인데요. 이곳 두마게트는 그 네그로스 섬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저는 먼저 이 지역에서 대량 재배되고 있는 사탕수수 밭으로 향합니다. 필리핀 경제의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사탕수수 이곳 사람들에게도 사탕수수 밭은 생계를 꾸려나가는 삶의 터전입니다 평야지대부터 산 중턱까지 곳곳에 펼쳐져 있는 사탕수수 밭 비옥한 땅의 생명력이 느껴집니다. 그렇게 산길을 걸은 지 1시간. Hi. Hello. Nice. Uh, sugar cane farm. Sugar cane farm. Ah. Uh, a you live in here? Yes. Ah, uh, where? Down there. a uh, down there? a uh. uh, you walking walking in uh, here? Uh. Uh, sugar cane? Ah. Uh, you your child? Yeah. Ah. Sugar break. Okay, thank you. Goodbye. Yeah, 평지와는 다르게 산악지대의 사탕수수 밭은 규모가 작답니다. 그러나 짙은 초록이 꽉 들어찬 모습은 다르지 않습니다. 이 땅의 양분과 뜨거운 햇빛을 머금고 자란 사탕수수입니다. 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약간 가운데 쪽으로 좀 달콤한 단맛을 느낄 수 있거든요. what t t h 어 지금 보면 약간 뭉툭해 보이는데요. 약간 이쪽으로 날카로운 걸볼수 있습니다. 오늘 사탕수수 수확을 위해 온 가족이 모였다는데요. 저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 12 m o 이 키워낸 사탕수수. 약 8헥타르 넓이의 밭에 빼곡하게서있는사탕수수엔이들의땅과꿈이 담겨있을 겁니다. 날씨 탓인지 얼마지 않아 땀범벅이됐는데요수이게이에이게는사에서나는사탕수수 주스라고 하는데 아 마치 설탕을 배워 먹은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여기 이게 자연에서 나는 이게 말 그대로 설탕물. 사탕수수 밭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새참. 사탕수수에는 수분도 많아 땀 흘린 후 먹기에 좋은데요. Yeah, very hard. Pony o e how can your father e a very easy? Because he, he's been eating this for 15 years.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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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탄수 수업한테 젊음을 바쳐온 사람들. 그들에게 이 땅은 든든한 버팀목이자 달콤한 휴식처였을 겁니다. 사탕수수 수확 시기엔 반 옆에 있는 오두막에서 지낸다고 하는데요. 간단한 요리도 가능합니다. 시럽, u i 사탕수수 원액을 끓이는 거라는데요. 니가가인 워터. y e Yes. Five minutes. 색깔 보시면. 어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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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yeah, 작은 공간이지만 먹거리, 놀거리가 다 있습니다. 버려지는 코코넛 잎으로 장난감을 만드는 할아버지. 두 장의 잎을 이리저리 엮어주니 신기하게도 모양이 잡힙니다. 슈. finish finish. 오 이게 지금 코코넛 잎으로 만든 바라 공이거든요. 나로다. 어 세이무 봤다라, 브라보 봤다뇨. 산속에서 심심해하는 아이들을 위해 만들기 시작했다는데요. 이제는 어른들에게도 재밌는 놀이가 된것 같습니다. 이번엔 잎을 돌돌 말아 주니. 필리가 됐습니다. <laughs> 풀풀이 소리 하나에도 즐거워하는 모습이 <laughs> 마치 어린아이 같지요. <웃음> <웃음> 어, 지금 이게 코코넛 으로 만든 안경하고 <웃음> 지금 들으거든요. <laughs> <수질이거든요? 웃음> 화려한 음식도 체친식 장난감도 없지만 이곳엔 넉넉한 웃음이 있습니다. 티켄 어 티켄 dog fährt in aller water waterish yes water hm mm, water